자, 전도사님이랑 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마음 첫 번째 시간 시작해 볼 거예요. 오늘부터 우리 말씀 암송 같이 시작하니까 우리 씩씩하게 한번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그럼 모션이랑 너무너무 잘하니까 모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높이 있으니까 손을 높이 올려서 하나님이 지으신 지으신 그 모든 것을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와, 너무 잘해서 다음 주부터는 암송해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지요? 오늘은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 같이 배워볼 거예요. 첫 번째 사진 보세요. 자, 이 사진은 무슨 사진일까? 지구라는 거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었어요? 이 지구를 어디에서 본 모습이에요? 우주에서. 그치, 우주에서. 우주에서 멀리 밖에서, 우주 밖에서 지구를 보면 이 사진처럼 지구가 구슬처럼 동그랗고 예쁘게 보인대요. 어, 그런데 이 지구를 보니까 파란 색깔은 뭐인 것 같아요? 바다 물 색깔이죠. 초록 색깔은 뭐인 것 같아요? 땅인 것 같아요. 나무와 풀인 것 같아요. 그치요? 어, 근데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멋지게 만드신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어요? 그랬구나. 오늘 그 이야기 같이 해보려고 해요. 아름답고 멋진 이 세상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멋진 선물이라는 거 오늘 같이 전도사님이랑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이야기 들으면서 우리 같이 배워보도록 해요. 아셨지요? 자, 첫 번째 그림 보니까 하나님이 제일 첫날 어, 말씀으로 창조하신 게 있었어요. 자, 무엇으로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만드셨는데 이 말씀으로 만들 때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대요. 깜깜했대요. 그래서 제일 처음 만든 게 뭐냐면 따라해 볼게요. 빛이 있으라. 빛이 있어라 했더니 빛이 쫙 비치면서 어두움이 빛이 오니까 물러갔겠지요. 그쵸? 그래서 깜깜한 데다가 우리가 전기불을 탁 켜면 방이 환해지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깜깜한 세상에 하나님이 빛이 있어라 했더니 빛이 저렇게 탁 나타났대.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이 빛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신 일이 뭐냐 하면 하늘을 만드셨어. 자, 어, 하늘은 이제 어, 하늘은 하늘 위에 물이 있고 하늘 아래 물이 있는데 이 물을 나누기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궁창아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궁창이 바로 하늘이에요. 자, 하늘을 만들고 나서는 뭘 만들었냐면 어, 아래쪽에 있는 물을 한 군데로 다 모았어. 자, 물을 한 군데로 다 모은 게 태양이야? 아닌 것 같은데? 물을 한 군데로 다 모으면 뭐가 될까? 바다가 되겠지. 그러면 물이 다 빠지고 나간 데는 뭐가 될까? 어, 갯벌이 되고 땅이 되지. 와, 우리 친구들 갯벌도 알아. 그렇지. 땅이 되는 거야, 땅이. 그래서 갯벌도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둘째 날에는 하늘을 만드시고 셋째 날에 바다와 땅을 만드시면서 땅에다가는 뭐뭐 있어야 돼, 땅에. 땅에 해님이 물론 있어야 되는데 아, 아직 안 나왔네, 해님이. 땅에 나무, 풀, 꽃 이런 거를 하나님이 식물들아 땅에 많이 생겨라 하셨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어, 땅에다가 식물들을 만드셨어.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던 넷째 날, 넷째 날 하나님의 하늘에다가 낮을 주관하는 아침, 아침을 주관하는 큰 빛을 만들었는데 그게 뭘까? 태양. 헉, 우리 친구들은 해님이라고 안 하고 태양이라고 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태양. 해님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밤에는 뭘 만들었을까 그러면? 달님을 만들었죠. 그리고 밤에는 달 말고 또 뭐가 있지요? 별도 쫙 뿌려서 하나님이 만들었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아침에 눈을 뜨면 밝은 이유가 뭐가 떴기 때문이야? 해가 떴기 때문이지. 밤에 깜깜할 때도 우리가 길을 갈 때 가로등이 없어도 밝은 곳에는 무슨 빛이 비추기 때문이에요? 달빛이 비추기 때문이래요. 어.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 때마다 꼭 하시는 얘기가 있었어. 말씀으로 빛이 있어라. 어, 하늘이 생겨라. 땅아 생겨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됐거든요.
아까 일부 친구들한테 전도사님이 피자야 생겨라 그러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전도사님이 너무 배가 고파. 그래서 피자야 나와라 그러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친구들이 전도사님이 도깨비가 아니라 안 나온대요. <laughs> 피자 나와라 뚝딱 하면 도깨비는 나오는데 전도사님 도깨비가 아니라 안 나온대. 그게 아니라 말씀으로 창조하시는 분은 한 분밖에 없어. 누구밖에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이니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거야. 그렇게 만드시고 나서 하나님이 꼭 하는 얘기가 있어서 따라해보자. 심히 좋았더라. 이거를 지금 우리 친구들 말로 바꾸면 우와 완전 멋있다. 우와 멋있다. 최고야 최고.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 때마다 너무너무 멋있는 세상을 보고 좋아하셨대. 행복하셨대요. 그러면은 이제 하늘에 해와 달도 만들고 땅에는 식물들도 만들었으니까 이번에 뭐를 만들 차례야? 그렇죠. 다음 그림 보세요. 다음 그림에 보니까 바닷속에 뭘 만들었을까요? 물고기를 만들었어요. 그치요? 물고기를 종류대로, 종류대로. 물고기 안 나오네. 물고기 나와라. 어, 뿅. 어, 물고기를 종류대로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어, 그래서 물고기를 만들고 바다 위에는 뭐가 있어? 하늘이 있지, 하늘. 어, 하늘이 있잖아. 하늘에는 뭘 만들었을까? 그렇지. 맞아요. 갈매기, 독수리, 참새 막 다 나왔어. 부엉이까지 막 다 나왔어요. 어, 까치. 어, 그래요, 그래요. 막 다 나왔어. 얘들아, 그러면 하나님이 어, 이제 다섯째 날 이 모든 물고기들하고 새들을 만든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섯째 날이 된 거야. 여섯째 날에는 하나님이 땅 위에 뭘 만들었냐면 짐승을 만들었어요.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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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어, 맞아. 사람도 만들었는데 먼저 뭘 만들었어요? 짐승하고 동물들을 만들었는데 집에서 키우는 가축들, 돼지, 소, 강아지, 고양이 막 이런 것도 만들고 그 다음에 숲속에 사자, 코끼리, 맞아. 뱀도 만들고, 어, 어, 개도 만들고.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 얘기한 것처럼 아, 말도 만들고 엄청 많이 만들었어. 다 말했지야 이제? 아, 다 만들었어. 어, 개구리 빠졌어. 알았어, 개구리. 자, 다 만들었어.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다른 거는 이렇게 동물들까지는 하나님이 다 땅 위에 각종 동물들아 생겨라 했더니 하나님 말하니까 동물들이 다 생겼거든요. 근데 딱 한 가지 하나님이 말로만 안 만든 게 있었어. 아까 우리 친구들이 얘기한 거 뭐?
사람. 사람은 하나님이 흙을 빚어가지고 직접 만들었대요. 그래서 사람들까지 다 만들었어. 근데 이 처음 만든 아담과 하와 때문에 이 모든 걸 만들었을까? 그 두 사람만을 위해서 모든 걸 만들었을까? 어때? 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 친구들이 오늘 꼭 기억해야 될 거는 이 아름다운 세상은 아담과 하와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 만든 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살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사랑의 교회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미리 만들어 놨다는 거야. 만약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안 만들고 맨 먼저 사람을 만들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어? 깜깜한데 사람 먼저 딱 만들었어. 그럼 어떻게 됐을까? 외로워요, 슬퍼요. 아까 막 별별 얘기가 다 나왔어요. 배고파요, 추워요, 막 어. 그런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놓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누구를 만들었어요? 사람을 만들었는데 저 아담과 하와만 만든 게 아니라 이 세상에는 이제 누구도 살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요? 그 중에 우리 사랑의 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안 살고 있어요? 어디 살고 있어요? 모아엘가에. <laughs> 어. <laughs> 우리 친구들이 이 아름다운 지구에 살고 있어요? 안 살고 있어요? 살고 있지요. 근데 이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누가 선물로 만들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까 처음에 친구들이 얘기한 것처럼 만드셨다는 거야. 아까 전도사님 이런 질문을 했어. 다른 친구들한테. 우리가 형님이나 언니가 학교 들어갈 때 엄마 아빠가 준비물 사줘요? 안 사줘요? 그쵸? 가방도 사야 되죠. 신발주머니도 사야 되죠. 실내화도 사야 되죠. 공책도 사야 되죠. 살 게 엄청 많아요. 근데 엄마 아빠가 아무것도 안 사줬어요. 아무것도, 어, 필통도 사야 되죠. 아무것도 안 사주면 어떡해요? 어? 아까 어떤 친구가 울면 된대. <laughs> 아무것도 안 사주면 학교 가서 공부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행복하게 살려고 만드셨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어, 우리 친구들은 이 아침에 문을 탁 열고 나가면, 유치원 가려고 집 문을 딱 열고 나가면 뭐가 보여요? 위에.
햇님, 하늘이 보이죠? 그러면 아이 추워 진짜 오늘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이렇게 하지 말고 햇님을 보면 어때요? 우와! 오늘 아까 하나님이 만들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다 그랬어? 좋았다, 최고다 그랬다 그랬지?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보고 아침에 딱 문 열고 나가 햇님 보고 하늘 보면 우와! 오늘 하늘이 정말 멋지다. 그지요? 어, 그렇게 하나님한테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면 누구도 좋아하세요? 하나님도 좋아하죠. 어, 바람이 막 불면 우와 오늘 바람도 시원하게 부네. 아, 추워 죽겠는데 이러면서 막 짜증내면 하나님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어, 예배 시간에 이렇게 막 장난치고 떠들면 안 좋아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보고 칭찬해드리고 하나님 너무 멋져요 이렇게 칭찬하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 오늘 날씨 너무 추워요 이렇게 불평하는 것보다는 칭찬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요? 유치원 가서 어린이집 가서 친구들을 만났어. 누가 만들어 놓으신 거야? 친구는 누가 만들어 주셨어? 그치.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는데 야 너는 왜 이렇게 키가 작냐? 어, 너는 왜 이렇게 눈이 작냐? 막 친구들한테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친구들을 보고 막 불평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안 좋아하실까요? 안 좋아하시죠. 나도 하나님이 만드셨지만 옆에 있는 멋진 친구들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보고 하나님이 우와 너무 좋다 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늘을 보든 나무를 보든 옆에 있는 친구들을 보든지 와 정말 멋지다, 정말 좋다 이렇게 하나님 마음처럼 우리 친구들도 칭찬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치요? 그럼 하나님이 멋지게 만들어 놓으신 세상에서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행복하게 살면서 너무너무 행복하시대요. 어. 자, 하나님 이렇게 멋진 세상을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하는 친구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 볼까요? 진짜예요? 우리 감사하는 친구들만 한번 기도해 볼까요? 그러면 자, 우리 감사하는 친구들 한번 무릎을 두 손은 두 눈은 우리 기도해 볼게요. 사랑의 하나님, 나를 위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며 행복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와 친구들과 선생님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